와, 저수지 엄청 넓네. 와, 그치 꽁꽁 얼었네. 어? 아니, 저 얼음 위에서 낚시를 하는 분들이 계시네? 잠깐만, 낚시해도 되나?
잼 먹고 잼 먹고 잼 잼 먹고 먹고 너 먹고 나 먹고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오므라이 잼잼.
우와! 우와! 월척이다!
오구! 야, 많이 잡으셨네. 오, 한, 이거 삼십 마리 되겠는데요?
예, 되죠?
야, 이거 얼마 만에 먹어보는 라이브냐, 이거. 응? 제가 회병철 아니겠습니까? 응? 회병철.
미안해 하고 잡수면 돼.
아, 음. 아삭아삭하니. 응? 이 낚시는 남자들이 많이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여성분이신데도 낚시를 좋아하시네요.
서방님 따라왔어요. <laughs>
아, 이렇게 등 돌리고 계신 분이 <laughs> 저기 서방님이시군요.
네.
남편분보다 더 많이 잡았어요. 예? 아유,
늦게 나왔어요.
뭘 늦게 나와요, 한 집이면서.
아유, 설거지하고 나왔으니까.
아, 설거지 하시느라고 조금 늦으셨다고요?
그렇지요.
아, 잠깐만, 어디서 이렇게 진동이 느껴지지? 잠깐만. 아유, 깜짝이야. 아니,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조용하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 왜 얼음을 깨고 계세요?
아, 여기 조금 있다가 손님들이 온다고 해서요.
예.
구멍을 뚫어 놓는 겁니다.
아, 여기 뭐 주말에는 많은 분들이 오시겠네요.
주말에는 저기 차 댈 데가 없을 정도입니다.
아, 그 정도로요?
네.
그리고 이제 손맛도 좀 볼 수 있고요.
네, 그렇죠.
아, 관리도 잘 되고 있고, 좋은 낚시터를 또 관리하시는 분으로서 어, 이 청정 지역에서 어, 맑고 깨끗한 노래 하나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진성에 저기 보릿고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곳 낚시터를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시는 우리 관리자분께서 불러주십니다. 보릿고개. 예, 이렇게 잡고서 해.
아야, 뛰지 마라. 해 터질라. 가심시리 보릿고개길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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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칠연배 잡고 물 한 바가지 해채우시던 세월이 어찌 사셨소.
어, 좋아요.
어머님 서를 잊고 살았던 한나는 보릿고개야. 불필이 가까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요, 노래 정말 잘하시네요. 오, 와, 차렷 인사. 우리 사모님 일로 와보세요. 예.
예?
남편분께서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지 아셨어요?
진짜 알았어요?
오늘 알았어요?
예.
그동안 같이 몇 년을 사셨는데요?
살긴 한, 오래 살았죠. 육십 년 살았죠.
예, 근데 이제 노래를 오늘 처음 들어보신 거예요?
예, 예.
남편 되시는 분 노래를 오늘 처음 들어, 어이구, 어이구, 남편 되시는 분 노래를 오늘 처음 들어, 어이구, 어이구, 아니, 갑자기.
아이고.
아니, 너무 열심히 춤을 추셔갖고 다리가 풀리셨어요, 갑자기. 아이고.